네, 안녕하세요. 걷는 사람 김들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독서게임 채널의 김들꽃입니다. 오늘은 걷는 사람 하정우 이 책을 리뷰를 하기 위해서 특별하게 제가 지금 이 6시 27분, 네, 이 새벽에 공기를 맡으면서 한번 리뷰를 진행을 한번 독특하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걷는 사람 하정우라는 책입니다. 에세이 형식으로 작성이 되었고요. 정말 당연하게도 배우 하정우가 직접 글을 썼습니다. 사실 이 책은 많이 봤었어요. 여기저기서 제목은 많이 눈에 띄었었는데 이상하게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외면을 <laughs> 하고 있다가 제가 이 촬영을 하기 위해서 이 새벽에 걷고 있는 게 아니라 요즘에 생활 속 운동을 실천을 하고자 매일 이 시간쯤에 일어나서 운동을 한 시간씩 걷고 있거든요. 지금 이 걷기에 매력에 빠져 있는 상황인지라 걷는 사람 하정우라는 책이 되게 궁금해졌다. 어떻게 보면 같은 책을 보고도 같은 책을 두고 입장이 좀 달라진 거죠. 그래서 이 책을 한번 읽어봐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어들게 되었고요.
일단 저자 소개를 하자면 하정우, 정말 유명한 배우죠. 연기도 정말 잘하고 먹는 연기를 특히 잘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가장 최근에 백두산에서 사실 하정우라는 배우와 걷기라는 주제는 원래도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알고 있어요. 그 이유는 577 프로젝트라는 그 국토대장정 다큐멘터리 영화를 촬영을 하면서 직접 걸었기 때문이죠. 이 영화도 되게 재밌습니다. 한번 꼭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577 프로젝트는 그 하정우가 상을 연속해서 타게 되면 뭐 국토대장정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시상식에서 공약을 내걸었다가 실제로 상을 <laughs> 두 번 연속 타게 돼서 진행이 된 되게 재밌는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그래서 시간 나시면 한번 하정우라는 배우를 정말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보셔도 되게 재밌는 영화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제가 인상 깊었던 문장들을 하나씩 소개를 해볼까요? 자, 우선 25페이지. 그제야 깨달았다. 내가 길 끝에서 허무함을 느낀 건 어쩌면 당연한 것이라고. 걷기가 주는 선물은 길 끝에서 갑자기 주어지는 거창한 것이 아니었다. 내 몸과 마음의 문신처럼 새겨진 것들은 결국 서울에서 해남까지 걸어가는 길 위에 흩어져 있었다. 나는 길 위에 매 순간이 좋았고 그 길 위에서 자주 웃었다. 이 문장은 그 하정우 배우가 577 프로젝트라는 그 다큐멘터리 영화를 촬영하면서 느낀 바를 적은 건데, 조금 공감이 가는 부분이 좀 있어요. 저는 이 문장을 보았을 때 참 하정우라는 배우가 되게 자기만의 철학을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경험들로 쌓아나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문장을 봤을 때 저는 든 생각은 이 결과보다 이 과정, 딱 내가 그 순간에 임할 때 그 현재에 만족하고 그 현재를 즐기고 하는 것이 이런 느낌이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 그렇죠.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먼 미래에 내가 바라고자 하는 그 목표에 집중을 하다 보면 지금 현재의 즐거움, 현재의 소중함을 좀 잊고 사는 경우가 좀 있죠. 이 문장은 철학적인 깨달음을 하정우 배우만의 생각으로 녹여낸 그런 인상 깊은 문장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뒤쪽의 문장에 좀 더 깊이 있게 표현이 되었는데요. 26페이지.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길 끝에서 느낀 거대한 허무가 아니라 길 위의 나를 곱씹어 보게 되었다. 그때 내가 왜 하루하루 더 즐겁게 걷지 못했을까? 다시 오지 않을 그 소중한 시간에 나는 왜 사람들과 더 웃고 떠들고 농담하며 신나게 즐기지 못했을까? 어차피 끝에 가서는 결국 아무것도 없을 텐데. 이 문장을 보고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하정우라는 배우가 참 글을 꽤 잘 쓴다 라는 생각을 초반부터 하게 되더라고요. 좀 되게 술술 내려간 글이지만 그만의 몰랐던 매력, 몰랐던 글 솜씨를 알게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에 집중을 하라, 현재를 즐겨라, 라는 소중함을 알아라, 이런 식으로 저에겐 다가왔던 문장이었어요. 32페이지. 고민하느라 기분이 별로였던 날이 가고 어느새 아침이 되었다. 자고 일어나면 정말 별것 없다. 그저 어제의 고민이 그다지 대단한 문제가 아니었다는 사실만을 확실히 깨닫게 된다. 걷기의 나비 효과라고 부를 수 있을까? 그저 나아가서 걷는 것만으로 아주 큰 변화가 일어났으니까. 기분에 짓눌려서 문제를 키우고 고민을 부풀린 것은 결국 나 자신이었음을 깨닫는다. 만약 나쁜 기분에 사로잡혀서 지금 당장 아무런 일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태라면 그저 나가서 슬슬 걸어보자. 이 부분은 좀 동의하는 부분도 있고 좀 동의하지 못하는 부분도 좀 있어요. 기분이라는 것이 나를 지배를 할 때 저도 좀 기분 전환을 하자 하면서 걸으러 나갈 때가 종종 있었는데, 어쩔 때는 걸으면서 기분이 풀리는 경우도 있었지만 걸으면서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다 보면 오히려 그 기분이 풀리진 않고 그 기분에 휩싸였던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지혜를 보태면 막연히 기분이 안 좋을 때 걸어 나가는 게 해답이 되는 게 아니라 기분에 내가 휩싸여서 우울한 상태가 되었을 때 그 TV에 좀 자주 나오는 그 유명한 정신과 교수가 있어요. 책도 내셨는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아무튼 그분이 아침마당에 나와서 말씀하시기를 우울증에 그리고 치매에 되게 도움되는 게 이제 걷기인데, 걸을 때 치매나 우울증에 도움이 되려면 걸어 다닐 때 주변의 풍경, 배경, 뭐 사람들, 건물들 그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달리 말하면 아까 하정우 배우의 그 철학이 녹아든 문장과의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 과거나 미래에 휩싸여서 그 기분에 휩싸이지 말고 지금 현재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느끼고 있는 주변의 상황들, 주변에 현재 존재하는 아름다운 것들, 소중한 것들에 이제 집중을 하면서 그런 것들에서 벗어나라는 그런 방법이죠. 그래서 정신학적으로 좀 걷기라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나. 그 다음 66페이지. 우리 멤버들은 걷기 좋은 새로운 장소를 발견하면 가장 먼저 이렇게 묻는다. 여기 몇 보짜리야? 당장 함께 걸어보고 몇 보인지 기억해둔다. 나는 운동량이 좀 부족하다 싶은 날에는 도산공원에 들러 10바퀴 정도 돈다. 이렇게 6,000보가 또 추가된다. 이 부분은 되게 재밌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정우 배우가 이제 다른 사람들을 재밌게 해주는 그런 걸 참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문장이 좀 그런 것들을 증명을 해주는 문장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뭐랄까, 하정우 배우만의 독특한 그 유머 코드가 녹아 들어가 있다라고 할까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 문장을 보고 피식 웃어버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실 분들에게 미리 귀뜸을 드리면 책 속속들이 이 하정우 배우만의 독특한 뭐 유머 코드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스포일러를 하게 되면 책의 재미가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정말 말씀드리고 싶지만 아껴두고 직접 이 책을 보면서 그걸 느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물론 유머 코드는 다 같을 수 없기에 뭐야 라면서 <laughs> 냉랭한 반응으로 넘어가는 분들도 계시겠죠.
104페이지. 걷기의 매력 중 하나는 날씨와 계절의 변화를 피부로 느낄 수 있다는 점이다. 우리는 주로 실내에서 많은 시간을 보낸다. 정신없이 바쁜 날에는 오늘 날씨가 흐렸는지 맑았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 하지만 사람도 생명체인지라 날씨의 변화, 온도와 습도, 햇빛과 바람을 몸으로 맞는 일은 중요하다. 이를 통해 살아있다는 실감을 얻고 내 몸을 더 아끼게 된다. 봄과 가을의 햇빛이 다르고 여름과 겨울의 나무에서 각기 다른 냄새가 난다는 사실을 안다는 것은 이 지구에 발 딛고 사는 즐거움이다. 겨울은 혹독하게 춥지만 그 추위를 피부로 느끼는 순간조차 내겐 소중하다. 참 공감되는 부분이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은 걷기를 꾸준히 하고 있던 상황이 아니었으면 좀 공감을 하지 못했을 텐데, 이 걷기 운동을 매일 이런 시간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되게 큰 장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느끼는 장점은, 아, 오늘은 어제보다 이렇게 날씨가 풀렸네, 아니면 아이고 어제보다 오늘은 날씨가 더 추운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일기예보의 그 정보에 의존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그날 하루를 보낼 이제 날씨를 체감을 하고 가족들한테 그걸 알려줘요. 아, 오늘 좀 날씨가 어제보다 좀 추운 것 같더라. 따뜻하게 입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던지 부모님께. 그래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까, 이런 것들을 날씨를 직접 체감을 하면서 좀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가 오면은 원래 이런 시간에 일어나서 돌아다녀 보지 않으면 내가 비가 오니까 출근을 조금 오늘 서둘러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예상을 하지 못할 텐데, 그런 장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날씨에 대해서 오늘 하루를 좀 미리 계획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좀 잘 하지 못했던 부분인데, 하늘을 보거나 주변의 풍경들을 보거나 이런 것들을 좀 즐길 수 있다는 점. 지금도 하늘을 볼까요?
오늘은 비가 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구름이 끼어 있네요. 그래도 뭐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우리 동네의 옆에 흐르는 강물인데 너무 좋죠. 아름답습니다. 다음, 좋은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하루에 단 하나의 점만 캔버스에 찍어 나가도 10년이 지나면 나의 시간이 집적된 작품이 완성되어 있지 않을까? 이건 스티브 잡스가 말했던 부분이 좀 떠오르는 부분이었어요. 스티브 잡스도 뭔가 본인의 어떤 성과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제 점 하나를 찍는다 라고 생각을 하라고. 그 점들이 모이면 선이 되고, 그 선들이 모이면 면이 되고, 본인만의 철학이 담긴 작품이 나온다. 뭐 이런 맥락의 얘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예상치를 못했는데 하정우 배우의 그 철학에서도 꾸준함의 법칙이 녹아들어 있구나 라는 것을 보고 좀 놀랬습니다. 제가 요즘에 다양한 책들을 보면서 원래 뭐 자기계발을 되게 좋아했지만 자기계발 책들을 많이 읽다 보면은 최종적으로 결론에 이르는 것은 지금 제 판단은 꾸준함의 법칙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성과를 이루고 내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뭐 하루아침에 사람이 바뀔 수는 없는 거고, 그것은 진짜 드라마나 영화 같은 얘기고, 지금 현재 있는 내가 이제 이 위치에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실천 사항들을 묵묵히 해내가는 것, 이제 그것들이 모이고 모이면 이제 내가 나중에 한번 돌이켜 보았을 때 예전에 나의 모습보다 더 발전해 있는 이제 상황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하정우 배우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 이유는 그런 꾸준함이 바탕이 되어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131페이지. 내 두 다리를 움직여 걸은 만큼 내 손을 움직여서 끼니를 직접 만드는 과정도 소중하다. 맛이 있든 없든 복잡한 조리 과정을 거치든 간단히 채소를 데치는 것 정도이든 내가 먹을 음식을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보고 혀로 맛보는 것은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이걸 되게 표면적으로 보면 그냥 하정우 배우가 먹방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먹는 연기로 되게 유명한데, 아, 이 사람은 그냥 먹는 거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먹는 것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구나 라고 하지만, 전 조금 다른 관점에서 봤어요. 저는 예전에 취업 준비를 하면서, 그리고 또 인간관계에 되게 치여가지고 또 사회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로 조금 마음이 좀 힘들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힘든 마음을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나, 제가 좀 심하게 말하면 우울증 초기 단계인 느낌이 들 정도로 좀 힘들었거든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서, 아, 오늘은 또 어떻게 하루를 보내야 되나, 너무 이제 싫다, 이 괴로운 시간을 어떻게 버티지, 이런 정도까지 생각을 했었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문득, 아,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되겠다, 나는 이제 이런 상태에서 그냥 방치만 할 수는 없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유튜브로 검색을 해봤죠. 우울증의 증상, 그리고 우울증을 극복하는 방법, 우울을 극복하는 방법 등등 지금 이 기분을 좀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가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나오는 이제 해결책이 지금 이 하정우 배우가 좀 제시한 부분이었어요. 걷기처럼 이제 유산소 운동, 또 음식을 직접 해 먹어라 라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이제 하나씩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면, 우선 걷기 같은 경우, 유산소 운동의 경우에는 아주 간단하게 이 내 몸에서 세로토닌이라는 기분을 좋게 해주는 안정적인 행복감을 주는 호르몬이 나오게 해준대요. 그래서 유산소 운동을 이제 30분 이상을 하게 되면 이 세로토닌의 분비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우울한 감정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음식을 직접 해 먹어라 라는 부분은, 우울감이라는 것 자체가 좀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좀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자존감이 떨어졌을 때, 쉽게 말하면 나 자신을 사랑을 하지 못하는 거죠. 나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놓여 있는 거기 때문에 이를 극복할 수 있는 부분으로서 나를 다른 사람에게 대접을 하듯이 이제 정성스럽게 요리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요리를 해준다라고 하면 누군가를 대접을 해줄 때 요리를 하는 경우가 좀 간혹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요리를 거의 안 하죠. 거의 안 하는데 과거의 일로 생각을 해보면 여자친구가 생일이다, 아니면 여자친구가 뭐를 좋아한다 라고 하면 그 요리를 한번 시도를 해봤던 적은 있어요. 물론 망했지만. 그래서 그런 식으로 본인을 정말 소중히 생각하는 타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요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요리를 하고 스스로를 대접을 하는 거죠. 스스로를 그렇게 소중히 생각하는 그 시간을 가져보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 되게 정서적으로 되게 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내가 요즘 삶이 좀 힘들어서 우울감에 휩싸여신 분들은 이 걷기 운동과 음식 만들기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색다르게 이렇게 걸어보면서 책 리뷰를 했는데 어떠셨나요? 일단 걷는 사람 하정우 책의 총평을 하자면, 하정우라는 배우가 생각보다 되게 깊이 있고 본인만의 철학이 있는 되게 멋있는 사람이었구나. 이 책을 보기 전까지는 그냥 단순히 연기를 좀 잘하고 그리고 먹는 연기를 정말 잘하는 그런 배우다라고 생각만 했는데, 이 책을 보고 나서는 참 이 배우에 흠뻑 빠져들었다? 이 배우의 진짜 매력을 몰랐었구나 라는 생각을 일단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책이 되게 좋았던 점은 조금 이 거리감 있는 하정우라는 배우가 아니라 진짜 동네형, 친한 그 배우라는 <laughs> 직업을 갖고 있는 동네형인 하정우를 글로 만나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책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 무게감을 내려놓고 친숙하게 저자와 대화하듯이 이제 만나볼 수 있다는 점. 기회가 된다면 진짜 인상 깊게 읽었던 책을 들고 하정우 배우에게 사인을 직접 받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릴게요, 정우 형. <laughs> 이 책을 추천해 드릴 분은 원래부터 하정우 배우를 되게 좋아하셨던 분, 혹은 지금 삶이 조금 복잡해서 휴식처 같은 그런 글이 좀 필요하다, 책이 필요하다 라고 하시면 인생에 대해서 생각보다 깊이가 있는 되게 놀라운 하정우 배우의 철학이 녹아든 이 책을 보시면 지금 하고 있는 그 고민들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뭐 사람들마다 받아들이는 건 다르겠지만, 그래서 어차피 뭐 그렇게 심각하게 써져 있는 이제 그런 글의 형식이 아니라 가볍게 읽어볼 수 있는 되게 좋은 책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책을 읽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분은 하정우 배우를 원래 좀 좋아하셨던 분, 하정우 배우의 그 진짜 참 매력을 좀 알고 싶은 분, 그리고 지금 삶이 조금 복잡하고 힘들어서 좀 휴식처 같은 시간이 필요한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상으로 독서게임의 김들꽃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